자, A의 원소는 몇 개?
5개.
오케이. B 집합은 2분의 X 더하기 A 돼 있지?
네.
2분의 X 더하기 A니까 당연히 B도 몇 개겠노? 5개 나오겠지. 왜?
음,
X가 A 원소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5개를 여기 한 개씩 한 개씩 넣으면 5개 나올 거야, 이거.
음,
이때 A 5개 원소의 합은 뭐고? 28 돼 있지?
음.
그러면 A1, A2, A3, A4, A5가 얼마다?
28.
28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 다음 A 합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은 49 돼 있지? 자, 이거는 일단 스톱 시켜놓고 다!
음.
A는 뭐 들어있노? 아, A B는 뭐 들어있노?
10, 10이랑 13.
10이랑 13이니까 이 둘 중에 이 5개 중에 2개가 10이랑 13이란 말이지.
음,
그럼 이게 10이라 하고 이게 13이라 할게 그냥 편의상.
음,
그럼 A3, A4, A5는 얼마야 되노? 5. 오케이. 됐나? 그러면 A 집합 여기 있고 B 집합 여기 있고 됐지?
음, 음,
A 합집합 B라는 거는 B에서 맞지?
음,
교집합이 지금 A1, A2인 거잖아. 내가 배운 게.
음,
A면서 아니, 순수한 A만 적으면 되는 거야. A3, A4, A5겠지. 여기 A3, A4, A5. 맞지? 그래서 A와 B의 합집합 원소의 합 49라는 놈은 A3 더하기 A4 더하기 A5에다가 B를 다 적으면 되겠지.
음,
근데 그 B가 뭔데? 2분의
음,
X에 A1 넣으면 A1 더하기 A, 요게 첫 번째 거.
음, 음,
두 번째 2분의 뭐겠노 또? A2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지.
음.
이런 식으로 몇 개 적히겠노?
세 개 더.
세 개 더 적히겠지? 2분의 뭐고? A5 더하기 A. 이게 이제 뭐고? 여기 지금 B거든, B.
네.
이게 모든 원소의 합 되는 거라. A 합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 여기까지 됨. 여기 얼마고?
5,
5. 49는 5 플러스 2 분의 A1, A2 얼마인지 내가 또 약속해놨잖아. 10, 24, 아, 13이니까 얼마고?
23,
23이고. 그 다음에 또 A3, A4, A5 있겠지? 그게 얼마나 해놨노?
5,
5. A는 몇 개 있겠노, 그러면?
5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뭐가 나왔다? A가 나오네.
와, 네.
돼요? 오케이. 그럼 2 곱하면 얼마고?
98, 10 더하기 23.
98은 10 더하기 28, 28 더하기 5A 38이니까 넘어가면
오케이. 더하기 5A, 60, 5A, 12,
A는 12.
끝.
됐나?
네.